우리는 가족이에요. 사람에게도 동물에게도 가족이 있어요. 하늘나라에도 가족이 있을까요? 호수에서 오리 가족이 물놀이를 하네요. 아빠 오리가 뒤뚱뒤뚱, 엄마 오리가 뒤뚱뒤뚱, 아기 오리도 뒤뚱뒤뚱. 아기 오리 걷는 모습이 아빠, 엄마랑 똑같아요. 나무 아래에서 다람쥐 가족이 열매를 찾아요. 오물오물 양볼에 열매가 가득해요. 아빠 다람쥐, 엄마 다람쥐, 아기 다람쥐의 볼록한 볼이 서로서로 닮았어요. 들판에서 얼룩말 가족이 쉬고 있네요. 아빠 얼룩말 무늬가 얼룩, 얼룩. 엄마 얼룩말 무늬가 얼룩, 얼룩. 아기 얼룩말 무늬도 얼룩, 얼룩. 아기 얼룩말 무늬가 아빠, 엄마랑 똑같아요. 하늘에 참새 가족이 날아가네요. 아빠 참새가 날개로 훨훨. 엄마 참새가 날개로 훨훨. 아기 참새도 날개로 훨훨. 아기 참새 날개가 아빠, 엄마랑 똑같아요. 어? 어디서 웃음소리가 들려요. 지순의 가족도 나들이를 나왔나 봐요. 하하하. 호호호. 히히히. 아빠랑 엄마랑 지수랑 웃는 모습이 똑같아요. 지수는 아빠도 닮고 엄마도 닮았어요. 오뚝한 코는 아빠를 닮고 앵두 같은 입술은 엄마를 닮았어요.
하늘나라에도 가족이 있어요. 우리를 아끼고 보살펴 주시는 하늘 아버지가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늘 어머니가 계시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딸은 하나님을 닮아요. 그래서 서로서로 아껴주고 사랑하지요. 우리는 사랑하는 하늘 가족이에요.